이번 시간에는 6차시입니다. 잎과 줄기는 자라면서 어떻게 변할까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교과서 60에서 61쪽이고요. 강낭콩의 잎과 줄기가 자라면서 나타나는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1번 잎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개수가 많아지고 잎의 크기가 넓어집니다. 그리고 줄기가 길어지고 굵어져요. 그리고 줄기의 끝부분에서 새로운 잎이 생기고 줄기와 잎자루 사이에서 가지가 나옵니다. 가지. 잎자루라는 게 뭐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보통 우리가 봤을 때 뭐 잎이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생겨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 같은 것들이 보이죠. 이렇게 잎이 있다면 이렇게 돼 있어서 그 줄기에 붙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줄기 부분에 가지에 이게 이 부분이 잎자루예요. 잎자루. 여기가 잎자루. 자, 여기에 또 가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래 그림이 나옵니다. 결국에 강낭콩의 잎과 줄기가 자라면서 나타나는 변화는 많아지고요. 많아지고 그 다음에 커져요. 그리고 굵어지고 넓어지고 그리고 새로운 뭐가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탐구활동 봅니다. 잎과 줄기가 자란 정도 측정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잎과 줄기가 자란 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식물이 자라고 있는 화분과 자, 줄자, 사진기 등이 필요합니다. 탐구 방법 1번 강낭콩이 자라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2번 강낭콩의 잎과 줄기가 자란 정도를 측정해보고 글이나 그림으로 나타내 봅시다. 이렇게 측정해요. 강낭콩이 자라는 모습과 잎과 줄기를 측정하는 모습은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측정할 수 있고요. 글과 그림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잎과 줄기의 자람을 측정하는 모습은 이렇게 자를 이용하거나 이렇게 자를 이용합니다. 그림을 보면서 사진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강낭콩이 자라는 모습은 어떻게 되냐면 앞에서도 잠깐 배웠지만 두 장의 떡잎 사이로 줄기가 자라고 이렇게 두 장의 떡잎 사이로 이렇게 줄기가 자라고 줄기 끝에서 이렇게 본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본잎이 몇 장? 두 장 나옵니다. 두 장. 떡잎도 몇 장? 두 장. 그 다음에 본잎 사이에 줄기가 자라고 이렇게 본잎 사이에 줄기가 이렇게 자라고요. 줄기가 자라고 줄기의 끝부분에서 여기서 또 이렇게 자란 다음 여기 또 새로운 잎이 나와요.
이렇게 새로운 잎이 나와. 자, 그 다음에 줄기가 길게 자라고 좀 더 길게 자라고 줄기 끝에서 잎이 계속 이렇게 여러 개가 나와요. 결국에 잎의 개수는 점점 더 많아질 테고 잎도 자라니까 잎의 길이도 더 길어지겠죠. 그리고 줄기도 계속 자라니까 줄기의 길이도 점점 길어질 테고요. 옆으로도 클 테니까 뭐 키만 크나 배도 나오지. 줄기 굵기도 마찬가지 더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잎과 줄기를 측정하는 모습은 이런데, 이렇게 자로 이렇게 잎 끝에서 잎자루 끝까지, 줄기부터는 여기 끝까지 이렇게 길이를 측정해 봅니다. 매일매일. 그래서 잎이 자랐는지 안 자랐는지, 길이가 길어졌는지 짧아졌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매일매일 이렇게 가장 높은 데까지 이렇게 자로 이렇게 재서 줄기의 길이를 우리가 키 매일 재는 것처럼 이렇게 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줄기가 길어졌는지 짧아졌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그 자를 할 때는 보통 줄자를 사용합니다. 줄자. 뭐 쇠로 된 자나 뭐 이런 것들은 식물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상처를 입히지 않는 줄자 같은 거를 사용합니다. 요거는 선생님이 그림을, 그 교과서에 그림은 없던데 어떤 그냥 참고적으로 넣어놨어요. 여기다가 그 줄기에다가 이렇게 사인펜으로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며칠 후에 이 사이의 간격을 재보면 이 간격이 더 넓어졌는지 좁아졌는지 이거에 따라서 아, 줄기가 자라는구나 이렇게 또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마찬가지 잎에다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뭐 모는 종이를 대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크기를 확인해 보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그러면 2번 강낭콩의 잎과 줄기가 자란 정도를 나타내 보기. 잎의 개수가 이렇게 1일, 5일, 10일, 15일 이렇게 지나갈 때 잎의 개수가 5, 8, 11, 17 이렇게 점점 커졌죠. 잎의 길이도 점점 길어졌어요. 아, 잎의 개수가 커졌다 그러면 안 되죠. 잎의 개수가 많아졌어요. 많아지고 잎의 길이가 더 길어지고 줄기의 길이도 5, 8, 13, 19로 점점 더 길어졌죠. 근데 줄기의 굵기는 0.3, 0.4, 0.5로 점점 더 굵어집니다. 아, 자라면서 잎의 개수와 잎의 길이가 많아지고 길어지고 줄기의 길이와 굵기는 길어지고 굵어지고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더 생각해보기. 잎과 줄기가 자란 정도를 알아볼 수 있는 다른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잎이 자란 정도. 잎은 좁은 간격으로 격자 모양을 그려놓고 며칠 간격으로 격자 모양이 얼마나 커졌는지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잎에 모는 종이나 모는 투명 종이를 대고 그려 칸을 세어볼 수도 있고요. 여러 날 동안 잎의 본을 떠서 크기를 비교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더 있어요. 그리고 줄기가 자란 정도는 줄기의 일정한 간격으로 선을 그어 선 사이의 간격의 변화를 측정할 수 있고요. 그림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 날 동안 종이끈으로 또는 줄자로 줄기의 길이나 굵기를 잰 다음에 종이끈을 다시 자로 재어 변화를 측정합니다. 이렇게 종이끈으로 할 수도 있고요. 줄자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